안녕하세요, 하비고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테전을 할 때 셔틀 질럿 떨구기를 왜 해야 되는지랑 살짝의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탱크의 경우에는 공격을 하게 되면은 스플래시 데미지, 주변에도 데미지가 들어가요. 근데 이 데미지가 아군한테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셔틀로 이렇게 움직여서 탱크 위에 zealot을 떨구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탱크들이 이 zealot을 공격하게 되겠죠. 이 zealot을 공격하면서 주변에 있는 탱크가 죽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변에 탱크가 이렇게 있는데 zealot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탱크들이 이 zealot을 공격하면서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런 거를 노리기 위해서 셔틀 플레이를 합니다. 물론 골리앗이나 이제 터렛이 있으면 하긴 어렵겠죠. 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탱크를 잡아먹을 수가 있어서 셔틀 플레이를 하고요. 이걸 참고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릴 때 살짝의 팁을 알려드리고자 하면은 탱크 같은 경우에 이 zealot을 공격할 때 zealot이 어디에 붙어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갑니다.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여기는 zealot이 위아래 바짝 붙어있죠. 이 zealot을 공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살짝 떨어져 있는데 공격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자, 체력이 81 남았고 위에는 116 남았어요. 35 데미지 차이가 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 있는 거는 116, 떨어져 있는 거는 134, 데미지가 18 차이가 납니다. 이렇듯이 탱크가 이 zealot을 공격하게 될 때 여기 가까이 있는 유닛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이게 왜 그런지 보니까 이렇게 공격을 할 때 보면은 불이 zealot이 완전 여기 정중앙에 생긴 게 아니라 zealot의 살짝 앞쪽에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가까운 이 탱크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셔틀 질럿 떨구기를 할 때는 이렇게 여기 떨궈서 공격해서 데미지를 주기보다는 이렇게 공격한 탱크가 여기 있다, 여기 모여있다 하면은 zealot을 이쪽에 이렇게 탱크들이 가까운 데 있는데 내리게 되면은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서 탱크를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게임 즐겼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